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오늘은 시골 농터에다가 마사토 30cm 까는 작업. 자, 보통 이런 시골 경사진 땅은 대부분 돌밭이에요. 그런데 마사가 살짝 깔려 있으면은 일반 땅을 사러 왔던 분들 그런 거 모르고, 아, 여기 땅 진짜 좋다 그리고 땅을 사시는데 파보면 다 돌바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땅을 사기 전에는 굴삭기 불러가지고 그냥 한번 땅을 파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자, 덤프 25톤 앞사발이는 아니고요, 원쓰리라고 하네요. 원쓰리 10년, 경력 10년, 할부도 없는 덤프를 운영하시면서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 버시는 분이 갑자기 덤프를 하기 싫어 미치겠다고 다른 직업을 찾다가 굴삭기로 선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굴삭기를 진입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한번 상담 내용을 올려봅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제 덤프 에이스 형님, 덤프 한 30년 하신 형님들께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리고 굴삭기도 30년 이상 하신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둘 중에 이쪽 계통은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덤프보다는 굴삭기 낫다고 보는데, 여러 형님들은 다 어떤지, 덤프 30년 하신 분은 어떻게 판단하는지, 굴삭기 30년 하신 분들은 어떻게 판단하는지 이쪽 계통의 전문가들의 의견이 필요합니다. 자, 먼저 전화 내용 듣고 오시겠습니다. 아, 그럼 앞사발이 쪽 하시나 봐요?
예, 원쓰리인데요. 저는 이게 관로모래하고 뭐 레미콘하고 뭐 그런 거 위주로 해요.
예.
주가 관로모래고요.
아, 원쓰리면 뒷바퀴 돌아가는 건가요?
예. 그렇죠.
요즘에 그 차가 되게 인기 많던데.
이게 뭐 써먹기 나름인데요.
그, 네네.
저도 이 새 차 사갖고 지금 이거 6년 차인데 잘만 써먹으면은 순전히 토사만 주구장창하고 뻘작업만 하는 거 아니면은 종합적으로 써먹기 굉장히 좋아요, 차가.
예, 예. 네네. 그러니까, 이제, 예.
좁은 데 들어가기도 좋고, 논뚝길 뭐 그런 데나 좁은 데 시내권 들어가는데 폐기물 하기도 좋고, 장거리 하기 기름도 안 먹고 소모도 더 적고요. 모든 게 다 좋아요, 모든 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laughs> 그냥 지금, 덤프 계통에 10년 있었으면은 그쪽 계통의 이제 흐름도 다 알고 거의 덤프는 10년이면 거의 에이스잖아요, 완전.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그런데 왜 갑자기 또.
아유, 배차도 하고 해요 하는데, 이쪽 뭐 사장님도 아시잖아요.
네.
뭐 어디든 좋은 사람 있고 나쁜 사람들 있지만 또 이쪽 계통에서 많이 질려버렸어요, 사람들한테.
아, 그렇죠.
또 많이 진짜, 진짜 뭐 도와주고 하다못해 뭐 정말 별별 짓 다 했거든요.
<laughs>
진짜 뭐 퇴근도 안 하고 차들도 고쳐주고 뭐 하고 해도 그때뿐이고 뒤돌아서면 다 남이고 그냥 이쪽에 질려버린 것도 사실이고요. 그리고 소모가 일단 너무 많아요.
그쪽이나 이쪽이나 똑같아요. 굴삭기나 덤프나 똑같아요.
인간관계가, 야, 세상이 내가 그렇게 도와줬는데 그럼 저 친구도 나를 도와주겠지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너 어떻게 와이프는 저한테 오지랖퍼라고 그래요.
그냥 예. 예. 아, 예예.
진짜 차들 사고 났을 때도 중간에 하던 일 때려치고 이제 승용차로 가서 다 태워다가 뭐 차 갖다 주고 수리하는 데에서 데려오고 막 별짓거리 하고 뭐 차도 용접도 알자고 웬만한 건 좀 만들 줄 알아요, 그냥.
예예예.
그래갖고 다 해주고 했는데도 그냥 그때뿐이고 결국엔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거를 뭐 바라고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중에 그게 상황이 거꾸로 돼버리면 서운하더라고요, 저도 사람인지라.
네. 아유, 미치죠.
예.
미쳐버리죠. 아.
그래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아예 안 해요. 예, 덤프 쪽하고는 끝나고 밥도 안 먹고 그냥 저는 어차피 지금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일하는 게 아니고 어차피 회사에서 한 회사에서 꽤 오래 한 7년 정도 됐어요, 지금.
네. 아. 아, 예예. 네네네. 그렇지.
예, 발로 조금 모래 같은 것도 하고 야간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 백후를 만져본 적도 없는데 그냥 어떻게 누가 상차해준다고 야간에 하다가 못 오게 된다고 해서 핀쳐 나갈 수가 없으니까 너무 멀리 왔으니까.
네네. 네네.
그래서 만지게 된 게 이제 530을 제가 직접 그냥 상차를 야간 상차를 하게 해줘요, 거기는. 니네 할 줄 알면 씻 봐라.
어.
어때 CCTV랑 다 찍히니까, 골재장에.
아, 예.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냥 만졌는데 이게 기계치도 아니고 모르겠어요. 뭐 사람 이제 포크레인 하시는 분들은 일머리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건 아니잖아요. 단순히 만지는 거는.
네네네네.
근데 처음에 겁이 났죠. 뭐 한 번도 만져본 사람이 조그만 것도 안 만져본 사람이 530 큰 걸 만지면 얼마나 겁이 났겠어요.
예예예.
딴 건 겁이 안 나는데 이제 타고 올라가 자리 잡는데 넘어갈까봐 자리 잡는 거고 레버 떼고 아무것도 만져본 적 없는데 그냥 이쪽에 이 계통에서 일하다 보니까 포크레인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나가시하고 대충 이렇게 그거는 오잖아요.
네네네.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그냥 만져보니까 정말 거짓말이 되더라고요, 그게.
아. 지금 자격증은 있나요?
자격증도 없어요. 그렇게 해갖고 한두 번 만지다 보니까 이제 이런 상차는 그냥 우습게 되더라고요.
아. 네네.
예, 예.
점프하는 분들 이제 느낌 나와요. 그래서 요거 제가 요렇게 한번 해보는 거 어떤지 한번 얘기 한번 대충 해볼게요.
예, 예.
지금 어차피 먹고 살만하고 맞잖아요? 지금 장비하면서
활부가 없으니까 일단은, 예.
장비 그거 2억짜리가 할부도 없이 본인이 그래도 한 달에 거의 1,000만 원씩 벌잖아요. 그죠?
예, 1,000만 원씩 그냥, 네.
예, 벌고 뭐 이것저것 빼고도 그래도 뭐 순수 뭐 6, 700은 되잖아요, 솔직히. 그죠?
놀면서 해도 그냥 가져가요, 솔직히요.
아, 그러니까 그럼 그냥 여유가 있어.
예.
그러면 그렇게 버시면서 뭐 매일 일하는 건 아니잖아 또. 그리고 어우, 그럼 토요일 날 놀잖아요.
5일째로만 해요. 거의 토요일, 일요일은 안 해요.
그러면은 장비를 당연히 사야죠.
네. 네.
공투를 사요, 공투. 그러니까 미니는 너무 작아요. 미니는 장난감이야, 너무. 너무 껐덕거리고 신뢰가 없어요. 히터 에어컨이 안 나와. 못해요, 이게. 아무튼 같은 가격에 미니가 조금 더 싸긴 한데 그 수요 공급 봤을 때 저 공투가 좋아요.
예.
그리고 타이어 장비는 보험비가 비싸기 때문에 안 되고,
공투가요? 그 타이어 장비나 보험비가 얼마나 해요?
뭐, 그저, 그, 뭐, 덤프도 최초에 뭐, 아, 덤프보다는 좀 싸지. 한 160 들어가요, 최초 보험이.
아, 형, 진짜 쌍을 덤프는요. 저는 여지까지 태어나서 승용차 들었고 사고 나본 적이 없어요.
예.
근데 이 보험사가 계속 담합해갖고 저 보험료 지금도 600만 원이에요, 1년에요.
예. 그러니 이 <laughs> 덤프는 하루 종일 도로에서 다니잖아요.
아,
근데 굴삭기는 도로 나갈 일 아침 저녁만 나가니까 거의 뭐 도로 작업을 안 하는, 승용차는 똑같다 보면 돼요, 굴삭기는.
예, 예,
그래서 승용차도 최초 보험은 100만 원 넘잖아요.
예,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뭐 한 6, 7년, 10년 동안 무사고다 그러면 70만 원, 6, 70만 원이면 돼요.
예,
그런데 최초 보험이 160이니까 그거 좀 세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소모가 아무래도 타이어가 좀 노링도 심하고 여러 가지 봤을 때, 그리고 공투는 좀 저렴하단 말이에요. 거의 반값이에요. 3W 반값 정도고 여러 가지로 저렴한데 공투를 사다가 우선은 공투에 갖다 놓고 슬슬 하면서, 그리고 내가 일하는 데다가 갖다 놓을 수 있으면 갖다 놓으면 좋겠죠.
예, 네,
그죠?
네,
거기다 갖다 놓고 뭐 그 조금 뭐 일 좀 도와주고 무료로 내가 연습하면서 뭐 일 좀 도와주겠다 그러면은 그럴 만한 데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거기서 이제 좀 뭐 점심 때 타든 저녁 때 타든 시간 날 때마다 타든 약간 일도 도와주면서, 그러면 안 되면은 <coughs> 안 되면 본인, 지금 뭐 나이가 거의 뭐 40이 다 돼가잖아요.
예,
그러면 어디 뭐 저 시골 요즘 공터 많아요. 그냥 갖다 놓고 세워놓고 껍데기 비끼고 놀아도 괜찮아요. 누가 와서 뭐라 그러면 아 여기 제가 장비 세워놓을 데가 없어서 여기 깨끗하게 닦아 드릴게요 하면은 그렇게 하면서 알바 자리가 생겨요, 또.
네,
이 주말에 뭐 이 자기네 땅 서로 닦아달라 그럴걸요? 그런 식으로 알바를 하는 거예요.
아,
기름값만 받고 보통 반값만 받고 처음 배우는 동안에는 어차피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나이가 젊어요.
예, 네,
30대 중반이면은 엄청 젊잖아요.
네,
그리고 뭐 지금 뭐 순수 뭐 7, 800씩 벌고 있잖아요.
예,
그럼 그 계통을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지금 아주 이제 덤프 계통이 이제 지겹잖아요. 막 지겹고 막 짜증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새로운 걸 배운다는 자체가 행복할 거야, 아마.
네,
어차피 돈은 뭐 800씩 버니까 순수. 그냥 벌면서 주말마다 어차피 토요일 일요일 쉰다며요.
네,
그럼 아들, 딸도 있나요?
네. 있죠.
너무 어리나요? 어때요?
예, 지금 이제 딸 8살이고 아들 6살이죠.
아, 6살. 아, 참, 뭐, 태우면, 초등학교만 다녀도 태우면서 아들하고 같이 이렇게, 같이 배우는 것도 괜찮거든요. 내가 봐서는 이 미래성이 있어요. 이 굴삭기가, 뭐, 덤프 다녔으니까 알 거예요.
예,
그죠? 굴삭기 계통이 조금 젊은 친구들한테 미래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걸 좀 그런 식으로 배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장비를 우선은 공투를 하나 산다.
네,
그리고 공터를 하나 구해서 우선은 탄다.
네,
이게 타다 보면 실력이 생겨요. 조금 쉬운 일을 스데바, 어차피 덤프 하시니까 스데바 가능하겠네.
네,
본인 공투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스데바장이 있으면 그런 데다 집어넣고 주말에 혼자 가서 막 스데바도 막 그냥 싸게 막 봐주면서, 이게 처음에는 누구나 힘들어요. 막, 아, 막 길이 안 보여. 아, 될까?
네,
아, 힘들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만 생각하면 돼.
네.
감가가 1년에 300만 투자하면 돼요.
내가 내가 어, 아, 아이, 근데 이거 우리 굴삭기 큰 거는 감가가 세요.
아, 아니, 그러니요. 이 덤프는 단가가 엄청 심한 거 아시잖아요.
근데 공투잖아.
예,
그죠? 맞잖아요. 일종 덤프 뭐, 저, 세렉스 같은 거 1년 유지비가 얼마 들어갈 것 같아? 얼마 안 들어가잖아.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굴삭기 작은, 그게 가장 감가 적은 게 공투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공투를 사다 놓고 300이면 된단 말이에요. 300을 내가 죽었다 깨어나도 뭐 그걸 타든 안 타든 300은 감가예요. 그냥 어차피 차값이 떨어지니까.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300 가치가 되는 거지, 내한테. 뭐 그 한 달만 가르쳐도 한 달만 가르쳐도 뭐 300씩이라는데 그냥 1년 내내 두고 내가 시간 날 때만 타도 돼요.
네, 네,
그리고 뭐 5년 있다 팔아도 되고 5년 있다 팔아도 뭐 솔직히 5년 있다 팔아도 1년 한 달에 한 200 정도 감가라 보시면 돼요. 근데 뭐 여러 가지 소모성 해가지고 300 보는 거예요.
네,
그러면 1년 안에 2년 안에 뭔 기술이 생겨도 생겨요. 그 주말만 탄다 하더라도 1년 안에 거의 웬만한 기술 생겨.
네,
그러면 슬슬 주말마다 스페어 일을 다니는 거예요.
네,
어차피 덤프는 계속 하셔야 돼. 어차피 굴삭기 계통도 AS가 되기 전까지는 일이 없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우선은 덤프로 우선은 주 돈벌이는 덤프로 하시고, 그다음에 굴삭기는 그 공투 갖다 놓고 계속 기술 배운다는 목적으로 쓰면서 가끔 일을 나가는 거예요.
네, 네,
스페어를 나가든 그 차를 가지고 나가든. 그리고 뭐 가까운 데는 그 5돈은 사지 말아요.
네,
5돈이 감가가 제일 커요. 보험비에다가 그게 감가가 제일 크단 말이야, 5돈은.
네, 네,
그래서 공투만 갖다 놓고 우선 시작을 해봐요. 시작해보고 한 달, 두 달, 뭐 6개월, 1년. 그러면 이제 생각이 그때부터 생각이 좀 더 발전할 거예요. 지금 제가 뭐 미래까지 다 얘기해줘 봐. 그게 그럴 필요 없이 아 그냥 우선은 공투 딱 아유 1년에 아유 그래 300 그래 1년 300 벌었다 생각하고 그 기술은 내가 300 주고 배운다 생각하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럼 그리고 아 시도를 하고 나중에 또 통하면 될 것 같은데 그죠? 한 달에 예.
중고, 그거는 2, 3천만 원이면 사는데, 어차피 뭐 연습용이긴 하지만 어디 거 사야 돼요? 뭐 현대 거, 두산 거, 제일 흔한 게,
<coughs> 그 3, 4가 상관없어요.
예,
그냥 같은 연식에 조금 저렴하면은 이건 이미지거든요.
네,
그 3, 4가 거의 동일해 요즘에는 기술력이.
예, 예.
그냥 만약에 어떤 차가 같은 연식인데 뭐 500 싸다 그러면 그 시간도 별로 안 타고 차가 좋은 게 500 싸다 그러면 그걸 싸는 거 사는 게 좋아요. 지금은.
그러면, 근데 공투 갖고 있으려면, 움직이려면 어차피 차도 있어야겠네요, 근데.
아니요. 지금 움직일 생각하지 말고 터를 갖다 놓고 우선 기술이 생길 때까지는 그냥 사지 말아요.
그러니까, 아, 거의 다 일단 터에다가 거기 하고 나중에 생각하고 지금은,
아, 그렇죠. 그리고 가끔 옮길 일이 있다 그러면 5돈차 부르는데 뭐 바로 옆이다 그러면 뭐 8만 원, 뭐 6만 원, 8만 원이면 와 불러요. 네, 아무튼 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전화통화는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덤프를 10년 동안 하신 분이 갑자기 또 굴삭기를 하겠다니까 아무래도 나이는 젊은 나이니까 이것저것 다 해도 괜찮겠죠. 그런데 전적으로 그만두지 말고 덤프는 계속 하시면서 굴삭기 진입하면은 아무래도 뭐 그래도 에이스 형님들이 한 3, 40년 굴삭기 계통이라든가 덤프 계통에 하셨던 분들이 조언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요런 장단점이 있으니까 알고서 돌아와라. 요런 조언 좀 댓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한다는 게 좀 좋지 않나 싶어요. 어느 정도 어디나 10년 정도 하면 좀 지겹거든요. 그런데 그쪽에 장단점이 다 보이거든요. 근데 옆에 굴삭기 계통이 엄청 좋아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굴삭기 계통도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아무래도 뭐 본인이 선택했으니까 끝까지 해서 성공하길 기대하면서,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